안녕 친구들. 아, 안녕. 아, 니네 맞다. 한국말 모르겠지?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너무 무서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지금 시간이 한 한 시 오십 분쯤 됐어요. 사실 오전에 제가 캄보디아 이 남부에 있는 보코산 국립공원이라는 곳을 가려고 했습니다. 보코산 국립공원. 이름이 보코산이에요. 이 보코산이 그 한국 영화 중에 알포인트라는 공포영화가 있거든요. 그 공포영화에 나왔었던 그 배경이 되는 그 귀신 나오는 그 약간 음산한 그런 산이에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이렇게 안개도 껴있고 가는 길에 뭐 원숭이도 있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일단은 가보려고 했는데 오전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또 못 갔어요. 근데 지금 한 두 시 되니까 구름이 좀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갔다 돌아오는 길에 또 비가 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다고 뭐 여기서 또 베트남처럼 이틀 또 공치게 만들 순 없으니까 비를 맞더라도 좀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좀 갔다 와 보겠습니다. 여기도 약간 치앙마이처럼 뭐 건물이 높거나 그렇진 않고요. 되게 눈부신데? 아, 선글라스 가져올 걸 그랬나? 약간 소도시, 지방의 소도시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하고. 저쪽이 보코산인데 지금 구름이 딱 봐도 막 산 언저리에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가 이제 좀 약간 으스스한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Hello. Oh, that's a uh, Bokor Mountain, right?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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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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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h, okay, no, yeah. Thank you. 근데 나한테 왜 중국인이냐고 물어봤지? 아씨, 비가 오고 있네. 비 옵니다, 여러분. 아마 지나가는 비일 것 같아요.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어, 많이 오는데? 아, 야, 잠깐만. 이 정도는 너무 심하잖아. 이거 봐봐요. 구름이 뭔가 스산하잖아. 지금 저도 뭔가 스산합니다. 그리고 존나 추워요. 이번에 제가 우기가 다 끝난 줄 알고 왔는데, 아, 시월 중순까지는 아직도 그래도 우기랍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도 지금 비가 와서 한 삼 일 쉬었는데 오늘도 오전에 잠깐 오고 말 줄 알았더니 계속 또 오네. 그래도 오늘 가기로 한 거 어차피 옷도 다 젖었고 그냥 도착해서 비 와도 그냥 비 맞겠습니다. <laughs> 원숭이 찾았다. 친구야. 안녕 친구들. 아, 안녕. 아, 니네 맞다. 한국말 모르겠지? 오, 진짜 원숭이가 사네. 안녕. 어, 쟤네들은 인사를 하면 받아주질 않네, 건방진 새끼들. 인사를 하면 막 받아줘야지. 아, 이게 정상에 거의 다 와가거든요? 안개가 정말 많이 껴있어요. 생각보다 지금 카메라로 이렇게 보면은 별로 안개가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눈으로 직접 봤을 때는 되게 안개가 자욱한 것 같아요. 진짜 귀신 나올 것 같다, 여기. 무섭긴 무섭다. 근데 해 떨어지면 진짜 개 무섭겠다. 저 근데 문제가 있어요. 존나 추워요. 추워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저 반팔 입었거든요. 저기가 마오 할머니 동상이네. 마오 grandmother. 저기서 비옷을 파나 물어봐야겠다. 이제 춥지 않아요, 여러분. 바람만 막아줘도 됩니다. 보라 모빌을 입게 됐어요. 야, 잠깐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쫄보, 쫄보라서 못 가겠어요. 무서워. 오, 귀신 나올 것 같아. 절대 귀신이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귀신이 아닌 다른 것들이 저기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무서운 겁니다. 아, 망했네, 진짜. 아까는 비 안 오더니. 여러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니 다 괜찮은데 추워서. 아씨, 너무 추워. 큰일 났네. 아, 지금 꼴이 말이 아닙니다. <laughs> 물에 빠진 생쥐꼴이에요. 어떻게든 그 보코 힐스테이션까지 가고 싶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도 한 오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분명히 내비는 한 시간 칠 분을 얘기했는데 한 시간 칠 분 오니까 아까 그 마오 할머니 집 쪽에 도착을 했고 여기서 한 오십칠 분 정도를 더 가야 돼요. 근데 문제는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지금 악화됐어요. 기상이 악화돼서 비가 쏟아지는 것까지 괜찮은데 지금 이 상황에서 해가 져버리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더군다나 비도 오는데 좀 강행군을 하려고 했던 제가 아 이러다가 또 사고 나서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빨리 접고 다시 돌아가서 오늘은 또 뭐 숙소에 있어야겠죠. 뭐 어쩌, 어쩌겠어요. 지금 돌아가는 중간에도 해가 질 것 같아요. 지금 한 네 시 정도 됐는데 가는 길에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지나면 해가 질 것 같아서 어, 빨리 좀 신속하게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너무 아쉽다. 지금 아래로 내려왔거든요. 근데 아래로 내려오니까 비가 좀 그쳤어요. 그리고 저쪽에 이미 구름이 다 져서 햇빛이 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 보코산 아래로 내려가면 비가 안 오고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딱 그렇네. 손이 얼얼합니다, 지금. 손이 다 불어갖고 거의 한 두 시간 동안을 빗속에서 라이딩을 하고 왔네. 비 맞고 난리치다가요. 이제 겨우 정신을 좀 차려서 일어나는데 여덟 시네요. 오후 여덟 시네요. 뭐 먹으러 갈까 하고서는 지금 인터넷에서 좀 알아봤는데 바로 옆에 인도 음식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사실 한국에서는 인도 음식점 있어도 잘 안 먹잖아요. 왜냐면 한국 음식으로 가면 비싸요. 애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 햄버거도 있네. 버터치킨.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남바, 남, 난, 난바 bread is uh, uh, tortilla same like yeah, yeah, yeah. Okay, this one.
One.
Yeah, yeah. Thank you. And uh, have the beer?
Yeah. Yeah, have.
아. 지금 그놈의 산에 올라갔다가 결국은 완벽하게 올라가지도 못하고 거의 망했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 하루는. 어저께는 이동하느라 망하고 오늘은 비가 와서 망하고. 어, 이게 그 버터치킨 그리고 이거는 난이라는 거 음식이고, 근데 또띠아보다는 약간 좀 밀가루 맛이 많이 나긴 하는데 근데도 맛있어요. 음, 맛이 되게 신기하다. 진짜 맛있는데? 다 먹었어. 저는 육식주의자입니다. 채소 따윈 먹지 않아요. 와, 이거 근데 한 이 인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양이 엄청 많네. 그 난이 네 개인데 제가 요즘에 좀 소식했는데 폭식해버렸어. 근데 맛있어. 이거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희한한 맛이 있어갖고 혀끝이 써요. 씁쓸한데 이상하게 겁나 맛있어. 잘 먹었어요. 지금 딱 느끼는 캄보디아 이 지금 캄포트의 느낌은 지금 제가 딱 느끼는데 치앙마이 같아요. 치앙마이처럼 약간은 조용하면서 아, 약간 그런 느낌.